안녕하세요, 영숙아줌마예요. 오늘은 갈치조림을 할 건데요. 고구마 줄거리를 넣고 칼칼하게 해볼게요. 갈치를 씻어 보겠어요. 지느러미를 잘라주세요. 소금이 지금 간이 안 됐거든요. 그래서 소금을 뿌려놨다가 졸일 거예요. 한 숟가락을 가지고, 제가 이거를 까가지고 물을 좀 넣고 냉동에 얼렸던 거거든요. 그걸 이제 녹여가지고 갈치와 함께 졸여 볼게요. 얼었다 녹은 건데 한번 씻을게요. 얼음만 녹으면 되겠어요. 오래 씻을 필요는 없어요. 이렇게 건져가지고 길이가 좀 길잖아요. 이거를 한 3등분 정도 해서 할게요. 소금 한 스푼으로 2개, 마늘은 밥 숟가락으로 하나, 고춧가루도 밥 숟가락으로 하나. 이걸 무칠게요. 간이 들어가게끔 무치는 거예요. 항상 간을 봐야 돼요. 간이 맞았어요. 그럼 이렇게 덮어 둘게요. 대파는 길쭉길쭉하게 썰어 줄게요. 이건 너무 큰 거는 반을 짜게 주겠어요. 고춧가루 한 숟가락, 마늘 한 숟가락, 간장 한 숟가락이에요. 요거는 술이에요. 2숟가락 되네요. 이제 야채를 넣을게요. 그릇이 바뀌었네요. 넓은 데다 할 걸. 이렇게 해놨다가 이제 갈치 위에다 부을 거예요. 식용유인데요. 요거는 고구마 줄기가 부드러워지라고 넣는 거예요. 고구마 줄거리를 넣을 거예요.
중불에다 놨어요. 다시마 우린 물을 한 3숟가락 그 정도 넣으세요. 그 다음에 갈치를 넣을게요. 아까 절여진 갈치. 이제 불을 약하게 놓고서 뚜껑을 덮겠어요. 10분 있다가 열어볼게요. 자, 10분이 됐어요. 위가 조금 더 빨갰으면 좋겠죠. 조금만 더 뿌릴까요? 고춧가루예요. 간을 제가 볼게요. 간은 딱 맞았어요. 근데 5분만 더 뚜껑 덮고 둘게요. 다 된 것 같네요. 뚜껑 열고 한 30초만 끓일게요.
맛있다. 맛있어.
<laughs> 예, 한번 줘봐.
아, 진짜 맛있어. 맛있다. 고구마줄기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. 맛있어. 하나도 안 비리고 칼칼하고 딱 좋아. 간도 딱 맞아 지금. 고구마줄기랑 같이 먹으니까 갈치는 이제 부드럽잖아. 근데 얘는 이제 씹는 식감이 있으니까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. 갈치만 먹을 때보다 고구마줄기 양념이 쏙 배 있으니까 이걸 딱 씹으면 양념 국물이 쪽 나와.